육십 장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이 절 우리 한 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어, 십이월 달인데요. 십이월 달은 이사야였습니다. 어, 이사야는 어, 여호와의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어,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이 절에 어, 모든 시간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때와 시기, 어, 작은 자처럼 보이는데 천명을 이룰 자고요. 약한 자처럼 보이는데 강국을 이룰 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친히 이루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내가 때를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직접 그 때와 시간표를 지금 자꾸 움직이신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문제도 응답이요. 여러분에게 지금 와 있는 것도 응답이요. 모든 것이 응답으로 보여져야 돼요. 내게 어, 내 입맛에 맞다고 해서 응답이고 내 입맛이 안 맞다고 해서 응답이 아니다 이렇게 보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우리 어, 교사들은 어, 어, 한 사 주 동안요 하나씩 하나씩 우리 렘넌트들하고 어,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포럼도 하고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가 기도의 능력입니다. 둘째 주가 말씀의 능력이에요. 어, 셋째 주는 렘넌트의 능력입니다. 넷째 주는 렘넌트의 목표.
어, 렘넌트들하고 기도가 무엇인지 어, 한번 포럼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기도를 한다기보다도요, 이 나만의 집중 있냐, 나만의 집중의 시간이 있냐는 거예요. 그리고 자, 이게 없으면요, 어, 고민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이게 계속 반복되집니다. 이 시간이 꼭 뭐냐면, 이 시간을 다른 말로 하면은 나의 시간을 멈추는 시, 멈추는 거예요. 멈추는 시간, 되게 스탑 시켜야 돼요. 나, 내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시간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쉽게 말하자면 문제처럼 보이는 그 속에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거든요. 그럼 하나님, 이것은 무엇입니까? 계속 물어봐야 돼요. 왜? 우리는 내가 고민하고 염려하고 그걸로 끝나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에게는 불안하지요. 어떻게 될지 모르지. 미래가 불확실하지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사람이 나도 모르게 불신앙을 해버리는 거예요. 자, 반드시 이 시간표 봅니다. 여러분에게 위기처럼 보여지고 지금 죽음이 온 것처럼 보여져요. 끝난 것처럼 보여져. 아, 끝났구나 하는 이 시간표가 뭐냐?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요게 응답이요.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시작하겠다. 할렐루야. 그걸 보고 with 임마누엘 oneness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거든요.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나만 함께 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 장로님하고도 함께 하고 우리 부목사님하고도 함께 하고 여러분들 함께 하신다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든 것 속에 지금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어, 우리 렘넌트를 볼 때도요, 아, 렘넌트는 하나님이 없는 것 같다, 이게 아니고 렘넌트와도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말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어, 시대 시대마다 중요한 모든 것을 말씀을 주셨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아브라함에게도요, 내가 너에게 행할 일을 말하지 않았냐, 미리 얘기했지 않냐, 행할 일을. 하나님은 시대에 지금 중요한 일을 행하시는데 그걸 어떻게 행하신다고 말씀을 주시고 이루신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시대의 배경 있잖아요. 이 시대의 배경. 이거하고 말씀하고 한번 비춰보세요. 정확합니다. 코로나 왜 주셨습니까? 왜 주셨습니까? 코로나 왜 주셨죠? 예? 시대를 바꾸려고. 조금 모자라는데 지금 이게, 아니 너무 커요. 그게 너무 큰데 점점점 가까워야 되거든요. 이게. 이옥 장로님, 코로나를 왜 주셨습니까? 예? 아, 때문에. 맞는데 <clears throat> 지금 메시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렘넌트를 준비하라고. 렘넌트. 하나님이 이 메시지가 나왔잖아요. 삼십 년을 정리를 딱 하고 그 삼십 년 하나님이 걸어오게 하면서 전도자를 준비했어요. 맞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준비했다니까. 그러면 걸어갈 삼십 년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걸어갈 삼십 년의 후대 준비라 했어요. 할렐루야. 모든 것을 맞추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거 이 패러다임이 다 바뀌고 있거든 지금요. 다 바뀌고 있습니다. 옛날에 갖고 왔던 거요. 그거요. 이제는 그거 갖고 못 살아 이제. 이제 새롭게 안 바꾸면 안 돼. 갱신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시대의 배경 중요합니다. 다 나와 있다니까. 여러분 요셉 시대를 보라니까. 모세가 어떻게 일어났는지 보라니까요. 모세가 태어난 배경 정확합니다. 그 시대. 완전히 핍박이 왔다니까. 죽음이 왔다니까. 사내 아이 다 죽이라 그랬어요. 그때 살아남은 유일한 자가 누구냐? 모세입니다. 아멘. 그래서 코로나, 코로나 이거요. 뭐 사람 뭐 여기저기 죽는다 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직 죽을 시간표가 아닙니다. 지금. 그 마스크를 왜 하냐? 다른 사람한테 피해 안 주고 힘 안 빠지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사실 마스크 안 써도 돼. 쓰셔요. 그래도 써야 됩니다. 그, 어, 잘 아셔야 한다니까, 지금.
이 시대의 배경이 딱 보이고요. 아, 그래서 하나님은 렘넌트를 준비하시려고 렘넌트를 일으켜 갖고 그 시대를 바꾸시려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움직이시는구나. 그러면서요, 여러분 말씀을 보면 뭐가 보이냐면 영적인 흐름이 딱 보입니다. 이야, 우상시대, 흑암시대, 강대국이 지금 패권시대, 지금 막 전 세계를 움직이고 있구나. 지금 이게 보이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서 보인다니까. 지금 똑같습니다. 아, 이때 하나님은 복음 운동할 사람을 준비하고 복음할 운동할 단체를 준비하시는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이 시대의 흐름을 바꾸려고 하시는구나. 미래가 보이고요. 미래에 대한 답이 딱 잡힙니다. 자, 렘넌트입니다. 렘넌트입니다. 하나님은 이때요 렘넌트를 준비하시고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루터기 운동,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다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자, 이 그루터기 운동은 뭐냐면 숨은 운동이에요. 안 보여요. 잘 아셔야 됩니다. 막 금방 뭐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금방 막 역사 일어나고 막 그런 막 대단한 운동 아닙니다. 그래갖고 되는 적이 없어요. 숨은 운동이에요. 그걸 보고 뭐라냐? 뿌리 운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뭐라 하느냐? 감춰진 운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뭐냐? 생명운동. 할렐루야. 생명을 심어야 돼요. 거기서 뭐가 일어나느냐? 새순이 반드시 옵니다. 일어납니다. 새순 운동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현실을 쳐다보고 낙심하는 거예요. 현실을 쳐다보고 힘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 현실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은 흩어놔 버렸다니까. 전 세계를 흩어놔 버렸어요. 그게 바로 뭐냐? 요겁니다. 숨은 자예요. 그들을 통해서 누가 새순. 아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렘넌트 운동을 한다 이럴 때는요, 어떨 때는요 눈이 감겨져야 돼요. 안 보여야 돼요. 잘. 현실이 잘 안 보여야 돼요. 잘 안 들려야 됩니다. 할렐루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잘 안 보이고 잘 안 들려야 돼요. 약간 모자라야 돼요. 왜? 그렇지 않으면요, 할 수가 없다니까 이거는. 왜? 집 밟아갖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는요, 버려진 자처럼 보인다니까. 버려진 자. 이게 아무 힘없는 자로 보인다니까요. 거기서 속아버린다니까. 나그네 속잖아요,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보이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이 현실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렘넌트의 목표입니다. 파수꾼. 반드시 우리 렘넌트들은요, 왕 앞에 섭니다. 왕 앞입니다. 바울이 그랬잖아요. 내가 로마도 봐야 하리라. 하나님 뭐라 그랬습니까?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아멘. 그리고 국가 앞에 섭니다. 렘넌트들은 시대 앞에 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론적으로요, 렘넌트 운동입니다. 운동 알죠? 운동. 무브먼트. 모든 것 방향을요, 여기다 맞춰보라니까. 이게 바로요, 백 년입니다. 백 년을 준비하는 거예요. 사단이 이 말을 딱 들으면요, 뒤집어집니다. 여러분이 계속 메시지 들었잖아요. 백 년 응답이다, 천 년 응답이다. 왜 이 메시지 들었겠어요? 맞습니까? 그게 실제 나하고 내 지금 삶하고 내 업하고 지금 내가 움직이는 거하고 지금 이게 맞아야 되잖아요. 할렐루야. 우리 렘넌트를 볼 때, 야, 이 렘넌트를 통해 지금 복음이 백 년을 이어갈 수 있도록 지금 그거 하신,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한 명 한 명 우리 렘넌트를 개인화하셔야 돼요.
어느 정도 개인화하면 되느냐? 개인이 혼자 있을 때 복음을 적용하고 복음으로 답내고 복음으로 끝내고 복음으로 완전히 결론 내릴 수 있도록. 그게 복음화입니다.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혼자 있는 시간에 보좌의 축복을 지금 내 현장에 임하도록 누리는 게 뭐냐? 보좌화. 렘넌트들이 이제는 시대 앞에 서밋으로 딱 서도록요. 시대 서밋화. 할렐루야. 이렇게 딱 만들어요. 자, 그러면서 렘넌트들을요, 그냥 놔두면 안 돼요. 훈련시, 훈련, 훈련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뭐냐? 진영 알유티씨 칠 학교를 주신 거예요. 이걸 가지고 뭐 하시냐면 렘넌트를 싹 다 교사화 시켜요. 교사. 자, 렘넌트들이, 렘넌트들이요, 자기 길을 갈 수도 있어요. 자기 길을 가는 렘넌트들은 또 놔두면서 돌아오는 시간표가 있다니까. 그러나 반드시 그 속에 누가 있냐면 이 렘넌트를 위해 헌신할 자가 있어요. 찾아요. 아멘. 찾아라니까. 미래지도자학교, 유아선교학교, 그 지금요 칠 년, 육 년을 하는데 그거 못 찾아낸다. 헛방이에요, 헛방. 이거 찾아내는 거예요. 이거. 아멘. 이거 찾아갖고 다시 육 년을 하게 만들고, 그게 실력이에요. 서밋스쿨, 서밋스쿨 지금 이제 그 중등, 중고등부가 또 이렇게 교육자가 세워지고 이렇게 하는데, 서밋스쿨에서 지금 이제 고등부 졸업하면 대학부터 올라가 하잖아요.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 알티에스 보내는 거예요. 알티에스를 보내야 한다니까. 잘 모르는 게 아직까지 잘 모르는가 봐요. 어디서 데려오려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 렘넌트 속에 분명히 있다니까. 아, 얘는 알티에스를 보내야 되겠다. 미리 준비하라니까. 얘는 앞으로 목회자로 준비시켜야 되겠다. 얘는 앞으로 선교사로 준비시켜야 되겠다. 할렐루야. 그래서 알티에스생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미리 알티에스생 예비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사야서를 통하여서 기도의 능력, 말씀의 능력, 렘넌트의 능력, 렘넌트의 목표를 우리 교사들이 렘넌트들하고 같이 포럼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렘넌트가 가지고 있는 자기 생각, 자기 기준 모든 부분들이 말씀을 포럼하는 중에 하나님의 절대 미션이 잡혀지고 절대 계획 속에서 나의 것이 찾아져서 나의 삶이 렘넌트에 올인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이를 위해 헌신하는 우리 칠학교 모든 담당자들에게 이십사 시 성령 충만, 오력 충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